이 차 세계대전 이후 세계는 미국과 소련의 극단적 대립 속에서 사십사 년 동안 냉전이라는 보이지 않는 전쟁을 겪었습니다. 핵무기 경쟁, 우주 경쟁, 첩보전, 베를린 장벽 붕괴까지 냉전은 현대 국제 질서의 토대를 만들었고 오늘의 세계 갈등 구조 역시 이 시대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지식의 흐름 시작합니다. 오늘은 인류 현대사의 흐름을 근본적으로 바꾼 거대한 대결의 시대, 그 누구도 총을 쏘지 않았지만 세계를 두려움 속에 몰아넣었던 가장 긴 전쟁, 바로 냉전 시대에 대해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이 시대는 천구백사십칠 년에서 천구백구십일 년까지 무려 사십사 년 동안 이어졌습니다. 눈에 보이는 전쟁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공포와 전략, 이념과 기술 경쟁이 전 세계를 흔든 시대였습니다. 미국과 소련이라는 두 초강대국이 서로의 존재를 위협으로 여기며 끝없이 경쟁했고, 우리는 그 결과로 핵무기, 우주기술, 정보전, 첩보전, 그리고 현대 정치의 구조를 직접적으로 물려받았습니다. 냉전의 시작은 이 차 세계대전 직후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히틀러가 패배하고 일본이 항복한 뒤 세계는 다시는 전쟁이 일어나지 않기를 바랐지만 전쟁의 폐허 위에서 새로운 전선이 형성되고 있었습니다. 미국은 자유주의와 민주주의를 통해 시장 경제를 중심으로 세계 질서를 만들고자 했고, 소련은 공산주의와 계획경제 그리고 혁명을 통해 새로운 세상을 구축하려 했습니다. 두 나라는 천구백사십오 년 전쟁이 끝난 직후에는 동맹이었지만 이념의 차이는 너무 컸습니다. 이 차이는 결국 천구백사십칠 년 트루먼 독트린과 마셜 플랜을 통해 명확히 드러나며 냉전의 공식적인 출발점이 됩니다. 트루먼 대통령은 그리스와 터키가 공산화될 위기에 처하자 미국이 민주주의 국가들을 반드시 지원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국지적 지원이 아니라 공산주의 확산을 반드시 막겠다는 미국의 장기 전략 선언이었습니다. 동시에 마셜 플랜을 통해 서유럽에 백삼십억 달러 이상의 경제 지원이 이루어졌고, 이로 인해 서유럽 국가들은 빠르게 경제를 재건하며 미국과의 동맹 구조를 더욱 강화했습니다. 이에 반해 소련은 동유럽을 강하게 통제하며 사회주의 진영을 형성했습니다. 폴란드, 헝가리, 체코슬로바키아, 불가리아, 루마니아, 동독까지 소련의 영향력 아래 묶였습니다. 이렇게 유럽은 완전히 둘로 나뉘었습니다. 서쪽은 민주주의 진영, 동쪽은 공산주의 진영. 윈스턴 처칠은 천구백사십육 년 연설에서 이를 철의 장막이라고 표현했고, 이 표현은 냉전 시대의 상징적인 용어가 되었습니다. 냉전은 단순한 정치 대립이 아니었습니다. 핵무기 개발 경쟁이 본격화되며 세계는 숨을 죽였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미국이 히로시마와 나가사키에 원자폭탄을 투하한 이후 소련 역시 천구백사십구 년 첫 핵실험에 성공합니다. 이로써 핵평형 시대가 시작되고 서로를 공격할 수 없게 되는 공포의 균형, 즉 상호확증 파괴의 시대가 열립니다. 미국은 비오십이 폭격기를 대량 배치했고 소련은 수천 기의 아이씨비엠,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개발하며 대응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를 지나며 양국은 수천 발의 핵탄두를 쌓아갔고 천구백팔십 년대에는 양측의 핵탄두 수가 합쳐 육만 개를 넘기도 했습니다. 인류 역사상 가장 위험한 시기였습니다. 냉전의 첫 번째 뜨거운 현장은 바로 한반도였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한국전쟁은 냉전이 단순한 말싸움이 아니었다는 것을 보여줬습니다. 미국과 유엔군은 한국을 지원했고 소련은 중국을 통해 북측을 지원했습니다.
이 전쟁은 천구백오십삼 년 휴전으로 끝났지만 세계는 제삼 차 세계대전이 언제 터질지 모른다는 공포 속에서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후반과 천구백육십 년대 초반 냉전은 우주로까지 번져갑니다. 천구백오십칠 년 소련이 세계 최초의 인공위성 스푸트니크 일 호를 발사하며 세계를 충격에 빠뜨립니다. 미국은 크게 흔들렸고 과학교육 시스템을 전면적으로 개혁하며 대응했습니다. 소련은 천구백육십일 년 세계 최초의 우주인 유리 가가린을 우주로 보내며 우주 경쟁에서 앞서갔지만 미국은 천구백육십구 년 인간을 달에 착륙시키며 세계의 기술 패권을 다시 뒤집습니다. 달 착륙은 미국이 냉전에서 기술적 우위를 세계에 과시한 상징적인 사건이었습니다. 냉전의 가장 위험한 순간은 천구백육십이 년 쿠바 미사일 위기였습니다. 소련은 미국의 코앞인 쿠바에 핵미사일을 배치하려 했고 미국은 이를 봉쇄하며 전면전 일보 직전까지 치달았습니다. 케네디 대통령과 흐루쇼프 서기장이 단 몇 시간의 선택에 따라 인류 역사 전체가 뒤바뀔 수도 있던 순간이었습니다. 양측은 극적으로 협상에 성공하며 전쟁을 피했지만 이 위기는 인류가 핵전쟁에 얼마나 가까워질 수 있는지를 보여준 충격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부터 칠십 년대에 들어서며 세계는 잠시나마 데탕트, 즉 긴장 완화의 시기를 맞습니다. 닉슨 대통령과 브레즈네프 서기장은 전략무기 제한 협정을 체결했고 양국은 핵무기 확산을 제한하며 통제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이 시기 미국은 중국과도 국교를 정상화하며 소련을 견제하는 새로운 전략을 마련합니다. 하지만 소련의 경제는 점점 침체되고 있었고 군비 부담은 날로 커지고 있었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소련의 아프가니스탄 침공으로 데탕트는 한순간에 끝났습니다. 미국은 강하게 대응했고 카터 행정부는 모스크바 올림픽 보이콧을 선언했습니다. 이후 레이건 대통령이 등장하며 냉전은 다시 한번 극단적인 대립으로 치달았습니다. 레이건은 소련을 악의 제국이라고 부르며 강경 노선을 취했고 군사력 증강을 통해 소련을 압박했습니다. 이 시기는 다소 위험했지만 역설적으로 소련 내부의 경제를 더욱 빠르게 악화시키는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천구백팔십오 년 등장한 소련의 마지막 지도자 미하일 고르바초프는 결국 대규모 개혁을 선언합니다. 페레스트로이카와 글라스노스트를 추진하며 사회주의 체제를 바꾸려 했습니다. 그러나 이미 늦어 있었습니다. 소련은 경제적으로 붕괴 직전이었고 동유럽 국가들은 더 이상 소련의 통제를 따르지 않으려 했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베를린 장벽이 무너졌고 이는 냉전이 끝났음을 상징하는 역사적 순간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십이월 소련은 공식 해체되며 냉전은 완전히 끝났습니다. 세계는 사십 년 넘게 이어진 거대한 이념 전쟁에서 벗어나 새로운 국제 질서로 넘어갔습니다. 하지만 냉전은 단순한 과거가 아닙니다. 오늘날 미국과 러시아 간의 긴장, 중국의 부상, 핵무기 통제의 문제, 정보전과 사이버전의 현실은 모두 냉전 시대의 유산 위에서 형성되었습니다. 냉전은 끝났지만 그 그림자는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곳곳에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이 시대는 단순히 미국과 소련의 대결이 아니라 인간이 어느 정도까지 서로를 두려움 속에 몰아넣을 수 있는지, 동시에 기술과 정보, 외교와 전략이 어떻게 국가의 운명을 바꾸는지를 보여준 역사적인 실험장이었습니다. 냉전 시대를 이해하는 것은 우리가 오늘의 세계를 이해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전쟁은 총과 칼이 아니라 이념과 기술, 경제와 정보로도 충분히 치러질 수 있다는 사실을 냉전은 분명히 증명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미국이 냉전 이후 단극 체제가 어떻게 구축되었는지, 걸프전으로 상징되는 미국의 절대적 힘, 그리고 구일일 테러가 세계 질서를 완전히 뒤흔든 격변의 십 년을 깊이 있게 따라가겠습니다. 지금까지 지식의 흐름이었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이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다음 영상은 더 재미있을 수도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한번 넘어가 보세요.